안녕하십니까. 밥은 잡쌌니까? 예, 잘 계시고 있지요. 예. 또 이래 오랜만에 이래 또 영상을 이래 열어보자니까. 오늘은 또 이제 그저 우리 고객님들이 깜짝 놀랄만 하는 그런 영상을 이래 또 열었니도 드디어 또 이제 꽃화분이 그죠 열심히 만들어 갖고 또 나왔잖니까. 그래갖고 그거 나왔는데 오늘 그런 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다음 주가 아마 명절 아이겨, 그죠? 예. 그래갖고 우연히겨, 그죠? 새해가 이제 그죠? 예, 왔잖니까. 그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이제 그 새해 복 때, 저기 명절 때, 그죠? 음식 맛나게 하시라고, 그죠? 예, 내가 음식 맛나게 하는데 힘이라도 좀 내시라고 내가 12,000원짜리 선물을 두 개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예, 흙 영상 찍고 한번 찍으러 가보시다. 또 흙도 이제 분갈이 흙도 이제 봄아이겨 이래 준비를 많이 했잖니까. 그래갖고 분갈이 흙도 준비 많이 했으니까 이제 슬슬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번에 또 이제 그 저기 그죠 명절 선물을 내가 그 큰 걸 두 개를, 그죠, 그 12,000원짜리 두 개를 준비를 했으니까네. 그것도 이제 그죠 예, 그거 받으시고 명절 때 음식 맛나는 거 하고, 그죠? 예, 행복하게 그렇게 이제 가족들과 이제 보내시기 바랍니다. 흙이 요 보시면은 요 제올라이트, 난석, 모래, 펄라이트, 마사 요거는 그대로 있는 아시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흡수가 돼갖고 녹아부는 게 녹소토, 상토, 훈탄, 산야초, 저곡토, 에스라이트 이래 됩니다. 근데 요 뭐 다 알갱이 같잖니까 알갱이 아시대 이래 놀려면 다 가루가 됩니다. 그리고 상토도 요 보시면 우리는 요 특별하게 요거 그죠 가루 상토를 씁니다. 가루 상토 쓰는데 요게 이제 병충해 방지되는 거, 뿌리 활착되는 거 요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훈탄도 요 있고, 그죠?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래갖고 이제 섞어 놨는 게 요렇게 이쁘게 이래 섞었잖아요. 근데 이게 약간 촉촉하기 때문에 이래 그 문대 보면은 다 강모래처럼 보입니다. 근데 그게 11가지가 골고루 다 들어가 있고 탄탄하게 잘 클 수 있으니까네. 그 점도 좀 기억해 주소. 오늘 막 까치가 난리 납니다. 까치 까치 설날은 오늘이라이다. 까치까치 설날은, 우리 설날은 아직도 다음 주 돼야 된다이다. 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 끈이다. 예. 이제 영상을 찍으러 가시다. 오늘 또 이래 가마가 이래 뚝딱 하고 나왔니다. 이쁘제요? 가마 뚝딱 나와갖고, 그죠? 예.
분갈이 흙이 11가지가 이래 들어가는 거 보여줬잖니까, 그죠? 예, 이것도 재료도 우리는 아주 큰 대형차로 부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만약에 10,000원에 산다 그러면 나는 4,000원에 갖고 오자니까. 그래갖고 이제 중간 유통 과정을 다 없애고, 그죠? 그걸 우리 고객님들한테 아주 저렴하게 공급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갖고 이제 요게 이제, 그죠? 흙이 11가지 섞어놓은 게 10kg에 15,000원, 20kg에 25,000원. 그것도 이제 여기서 또 택배비도 내줍니다. 예, 그게 얼마나 좋으니까, 그죠? 명절 잘 보내시고, 그죠? 예, 그리고 요 놀러 오실라 그러면 효천일동 1749-2번지입니다. 인터넷으로 시킬라 그러면 엑스플랜트라고 입니다. 거기에 상점보기란에 우암도예를 검색하소. 그리고 우리는 명절 때 이제 명절 당일날 쉬고, 그죠? 예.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오전까지 쉬고 이제 그 오후부터는 이제 영업을 합니다. 예, 영업을 하니까 그런 줄 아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또 이제 요거 이벤트는 이벤트 기간에만 선물 주니디. 예, 이벤트는 이벤트 기간, 요거는 일요일까지시다. 일요일까지 이제 선물을 주는 것이다. 그 이후에 달라고 하면 그 곤란하이다. 예, 이렇게네. 그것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알람 설정 요래 꼭 해놔야 되는데 오늘 저녁에 선물이 팍 날아갈 수가 있지 않니까. 야, 그렇게 꼭 해놓고, 그죠? 야, 우리는 요 다 직접 다 생산하는 것이다. 우리 온 식구들이 다 하지 않니까. 삼촌, 장인, 어른, 형님, 내 처남, 처형 이래 온 식구들이 다 아니다. 야. 그리고 이제 주문은 꼭 문자로 주셔야 됩니다. 야, 그리고 토요일은 휴무하고, 그리고 이제 오늘은 꽃을 찍어 있겠네. 꽃 1번, 꽃 2번, 꽃 3번 이런 식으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합토는 그 화분하고는 별도 배송됩니다. 별도 배송되고 겨울이라고 살짝 얼어서 있겠네. 따뜻한 데 놔두면 금방 녹을 계시다. 그래 쓰시면 되고, 입금 후에도 입금했다는 문자를 꼭 주셔야 됩니다. 동명이인 이름 똑같은 사람이 많잖니까. 그리고 요거는 다 이제 수작업한 거기 때문에 1cm, 0.5cm 차이는 있을 수도 있습니다. 더 클 수도 있고 더 작을 수도 있고 이렇게 그런 거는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이제 미션은 이행시를 좀 많이 적어주소. 명절로 하시더 명, 그죠? 예. 명이야 어디 가노? 일로 와서 절레라 세뱃돈 줄게. 그죠? 예. 그렇게 이제 명절로 하시더 명절. 그리고 요거, 그죠? 요 이쁘죠, 그죠? 요 이쁜 요 이제 육각 화분을, 그죠? 5만원 이상 시키시는 분한테 두 개를 줍니다. 두 개를. 높이가 보소. 요 9.5. 넓이도 요 보시면 10.5 이래 되니까요. 이쁜 요 육각 화분을 요 두 개를 줍니다. 두 개. 예. 두 개. 5만원 이상 주문. 근데 50만원 했다고 많이 달라고 하면 안 되니까. 이거는 우리 그 저기 우리 그죠? 우암도예에서 우리 온 직원들하고 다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다. 이렇게 마음으로도 있겠네. 그 마음을 좀 그렇게 받아주시면 좋겠니다. 요 5만원 이상 시키시는 분한테 무료 택배에다가 또 선물 요 12,000원짜리 요 선물을 두 개를 또 증정해 주니다. 두 개. 그죠? 예. 명절 잘 보내시고 음식 할 때 힘나시라고 그렇게 보내드리는 것이다. 1번부터 한번 찍으러 가보시다. 요게 이제 1번이시다. 1번. 예, 1번도 꽃이 요래 다양하게 있는데, 여기 높이가 보면 8.5, 또 넓이가 그죠 10.5 이래 11이시다. 넓이가 11 이래 되고, 그죠? 넓이가 11인데 좀 컵도 이래 넣어갖고 보여주자니까 이렇게, 그죠? 야, 많이 남죠, 그죠? 요게 원래 한 개에 요게 12,000원짜리시다. 한 개 12,000원. 한 개 12,000원인데, 그죠? 다섯 개 하면 원래 6만원 아이게 6만원인데 한 개 5,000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25,000원 드리니다. 완전 초대박 할인 아이겨. 선물도 또 이제 12,000원짜리 두 개 주자니까 뭐 완전 대박이시다, 대박. 예, 이 기회 놓치지 말고 봄 준비하시면 됩니다. 봄에는 물량이 많이 딸리겠네, 그죠? 예, 한참 기다려야 되니 더 있겠네요. 있을 때 이제 미리미리 그 봄 준비하소. 요게 이제 2번이시다. 2번도 이렇게 꽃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지 않니까? 다양하게 있는데 이거는 그죠? 요게 타원형이시다. 타원형. 높이가 7, 또 길이 한번 볼라 있겨. 예, 길이가 또 15, 또 직경도 이렇게 보시면은 7.58 이래 되지 않니까, 그죠? 예, 요거도 이래 보세요. 타원형 립톱스 쫄로리 심어 놓으면 희한하게 이쁘이다. 요것도 원래 한 개 12,000원인데 한 개 12,000원짜리를 그죠? 5,000원씩 계산해 갖고, 그죠? 예, 5,000원씩 계산해서 다섯 개 25,000원에 드립니다. 이거 뭐 그죠? 이게 이제 3번이시다. 3번. 3번도 꽃이 이쁜 게 다양하게 있지 않니까? 이렇게 보시면, 그죠? 요게 이제 창 심으면 끝내주는 것이다. 예. 높이가 7.58 이래 되고, 그죠? 예. 그리고 넓이가 12 이래 되지 않니까? 넓이가 12. 예, 넓이가 12고 종이컵도 이래 넣어보시다. 이래 넣고도 이렇게 남지 않니까, 그죠? 예. 종이컵도 이래 넣고도 남고, 요것도 원래 한 개에 요게 12,000원짜리인데, 그죠? 예. 한 개 5,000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25,000원 드립니다. 우리는 우리 온 식구들이 그 삼촌, 장인어른, 형님, 처남 뭐 이래 처형이라고 다 합의를 받잖니까. 우리 고객님들한테 어떻게 하면은 이 화분을, 그죠, 다육을 심는데 부담 없이, 그죠, 예, 이쁜데 심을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노 해갖고 이제 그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 고민한 결과가 이제 땅 한 개밖에 없디다.
전부 다 이제 그죠, 공장에 하루에 한 2시간씩 일찍 나와갖고 그 일하는 사람들 인건비 없이 주인이 그죠, 내가 직접 이제 하루에 2시간씩 일찍 나와서 열심히 만들어 갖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이 중간 유통 과정 다 없애고 거품을 없애고, 그죠? 예, 거품 없애고 바로 직거래로 싸게 드릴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2시간 일찍 나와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인생 뭐 있니까 좀 또 부지런해지면 또 이제 그 우리 고객님들이 또 이제 그죠, 싸게 공급을 할 수 있지 않니까. 예, 그렇게 이제 하는 것이다. 이제 그거 이제 마음을 좀 그렇게 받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오늘 선물도 이제 받아가시고, 그죠? 예, 명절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저 명절 전에 또 이제 요거 말고 한 번 더 찍어줄게, 한 번 더 찍어준데 그거도 이제 기대하소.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제 요 명절 선물 2개 받아가시고 이제 4번 찍으러 가시다. 요게 이제 4번이시다. 4번도 요 보시면 꽃이 요렇게 이쁜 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요건 직사각이시다. 직사각 7.5. 또 길이가 요 보시면 14.5. 또 넓이도 요 보시면 8.5에서 9 이래 되잖아요. 그죠? 요거 종이컵 요래 넣어보시도 요래 넣고 종이컵 넣고도 요렇게 이쁘게 요래 돼 있잖아요. 요게 원래는 옛날에 요게 한 개 18,000원, 20,000원 이래 파던 것이다. 근데 이제 요게 이제 7,000원씩 해갖고 7,000원씩 해갖고 5개에 35,000원 드립니다. 요 5번 주물럭 화분이시다. 5번 주물럭 화분. 5번 주물럭 화분도 요 보시면 높이가 9.5, 또 넓이가 요 보시면은 그죠, 11이시다. 넓이가 11. 그죠? 요 사각인데 사각 넓이 좋이다. 예, 넣고 종이컵에 넣어놨잖아요. 이렇게, 그죠? 예. 요것도 원래 한 개에 요게 12,000원짜리야. 이게 한 개 12,000원인데 5,000원에 해갖고 두 개 10,000원에 드립니다. 요게 이제 6번이시다. 6번. 예, 6번도 요 보시면 높이가 그죠, 9, 높이가 9.5, 또 넓이가 이제 그죠, 11.5 이래 나오잖아요. 넓이가 11.5. 그리고 조금 겁도 이래 넣어갖고 이렇게 보여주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그죠? 언제나 찾아오는 그죠? 노래가 이제 막 절로 나옵니다. 예. 그죠? 나는 노래를 또 모자 나무꾼 좋아합니다. 나무꾼. 예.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이래 좋아하잖니까. 그죠? 예. 요게 이제 그죠? 요거도 내 아이고 또 노래 부르다 요거 뭐 잊어버렸니다. 예. 9.5에다가 11.5, 그죠? 예. 보시면은 요렇게, 그죠? 예. 이쁘게 꽃이 다양하게 있잖니까. 예, 요거, 그죠? 창 같은 거 심으면 뭐 이쁘이다. 요것도 한 개 12,000원인데, 그죠? 한 개 12,000원인데 5,000원씩 해갖고 5개에 25,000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7번이시다. 7번. 7번도 요 보시면 높이가, 그죠? 예, 9.5. 또 넓이가 11 이래 되지 않게 11, 그죠? 종이컵도 이래 나갖고 보여주지 않게 이렇게, 예, 돼 있니다. 그죠? 예. 요것도 원래 요게 한 개에, 그죠? 예, 18,000원 받은 것이다. 18,000원, 18,000원, 만 거래 받은 건데 6,000원씩 해갖고, 그죠? 6,000원씩 해서 5개에 30,000원 드립니다. 5개 30,000원. 6,000원씩 해갖고. 요게 이제 8번이시다. 8번. 예. 오늘은 날이 따뜻하이다. 희한하이다. 완전히 봄날씨 같으이다. 예. 높이가 9.5, 넓이가, 그죠? 예. 11에 됩니다. 9.5에서 11에 됩니다. 그죠? 예. 좀 컵도 이래 넣어보자. 이렇게 종이컵. 요거도 원래 요게 한 개 10,000원짜리시디. 한 개 10,000원인데, 그죠? 예. 그죠? 한 개 10,000원짜리를 4,000원씩, 예. 4,000원씩 해갖고, 완전히 뭐 대박 가격가 있게 4,000원씩 해서 5개 20,000원 드립니다. 여기 이제 9번이시다. 9번. 예. 9번도 열어보시면 높이가, 그죠? 예. 높이가 9.5, 넓이가 10 아 있게, 넓이가 10, 그죠? 넓이가 10이고, 요것도 열어보소. 넓이가 10. 요것도 원래는 요게, 그죠? 한 개 10,000원짜리야 있게, 한 개 10,000원, 한 개 10,000원인데 4,000원씩 해갖고 이것도, 그죠? 예. 4,000원씩 해서 5개 20,000원 드립니다. 이게 이제 10번이시다. 10번. 예. 10번도 보시면 높이가, 그죠? 예. 9.5. 넓이 보시다. 넓이가 11이시다. 넓이가 11. 예, 넓이가 11이고, 좀 껍데기 넣어갖고 보여주지 않니까, 그죠? 넓이가 11. 이마에 남지 않니까. 이것도 원래 한 개 12,000원짜리야, 이게. 한 개 12,000원인데 오늘 뭐 완전 뭐 초대박 할인 해갖고, 그죠? 예. 5,000원씩 해갖고 5개에 25,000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11번이시다. 11번. 예, 11번인데, 요 높이가 요 볼라 이렇게 높이 이만큼 높지 않니까. 예, 이거 높이가, 그죠? 11, 높이가 11. 넓이가 요 보시면 12나 됩니다. 넓이가 12, 그죠? 넓이가 12나 되고, 저 그것도 저 밑에 쑥 들어갔지 않니까, 그죠? 넓이가 12. 요것도 원래 요게 한 개에 요게 15,000원 팔던가 있죠. 한 개에 15,000원 팔던 거를 6,000원씩 해갖고, 그죠? 예, 6,000원에, 예, 두 개 해갖고 12,000원 드린데, 6,000원 해갖고 12,000원. 요게 이제 12번이시다. 12번. 12번도 요게 롱분아, 이게 롱분. 높이가 요 보시면 롱분 12, 높이가 12. 종이컵 한번 보시다. 여기.
높이가 요 12 되지요. 그죠? 요 종이컵 넣어놨는데, 이거 넓이도 요 보시다. 넓이도 11이, 넓이도 11. 예. 그죠? 종이컵 넣어보시다. 저 쑥 들어가 뿌네. 저 밑에 쑥 들어갔잖니까. 예. 요것도 원래는 요게, 그죠? 한 개에 요게 2만원짜리시다. 한 개 2만. 한 개 2만원인데, 그죠? 예. 한 개 8,000원에 드립니다. 한 개 8,000원. 요게 이제 14번이시다. 14번. 14번도 이쁘죠, 그죠? 얼마나 이쁘게. 높이가 요 9.5. 또 넓이가 8 이래 되잖니까. 요거 그죠? 요 사각 요래 나놨잖니, 그죠? 요렇게 사각이시다. 요게 원래 요것도 한 개에 10,000원짜리야 있겨. 한 개에 10,000원인데 요거를 그죠? 4,000원씩, 예, 4,000원씩 해갖고 5개에 20,000원 드립니다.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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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멋지잖니까, 그죠? 예, 대박 할인아 있겨. 예, 요 한 개 4,000원씩 해갖고 5개 20,000원씩이다. 요거 이제 요거 그죠? 요거 이제 요 보시면 높이가 한번 보시죠. 높이가 요게 그죠? 예, 9.5, 넓이가 이제 그죠? 넓이가 이제 그 11 이래 되잖니까. 육각 이렇게 육각인데 좀 커방에 넣어놔도 이래 되잖니까, 그죠? 예, 이쁘게 이렇게 꽃이 다양한 게 이렇게 많이다. 저 못돼갖고 요것도 원래 한 개에 12,000원짜리인데 한 개에 12,000원짜리를 5,000원씩 해갖고 5개에 25,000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16번 아이게 16번. 높이가 요게 보시면 그죠? 요 11. 그리고 넓이 한번 보시다. 넓이가 이제 13 이래 되니까 넓이가 13. 예, 넓이가 13이고 컵도 이래 놨지만 사각 대자 이렇게 사각형 대자, 사각형 대자요. 이제 이쁜 걸로 랜덤으로 이래 보내줍니다. 요게 원래 30,000원짜리야. 이게 요게 한 개 30,000원짜리인데 12,000원에 드립니다. 12,000원에. 요게 이제 그죠? 17번 아 이게 17번. 17번도 이게 아주 큰 특대 사각이시다. 높이가 13.5고 또 넓이 한번 보시다. 넓이가 무려 16이나 되잖니까. 넓이가 16, 넓이가 16 엄청나게 넓죠, 그죠? 예, 넓이가 16, 예, 요렇게 돼 있잖니까. 엄청나게 큰 것이다. 이쁜 걸로 랜덤으로 드리는데 요게 원래 40,000원짜리시디. 예, 40,000원짜리인데 그죠? 예, 완전히 초대박 할인으로 해갖고 15,000원에 드립니다. 요게 이제 18번이시다. 18번. 18번도 요래 이쁜 게 다양한 게 많잖니까, 그죠? 예, 요게 높이가 그죠? 예, 10. 높이가 9.5, 요 넓이가 11에 되니까 넓이가 10이고 높이가 9.5. 컵도 이래 넣어보시다 쑥 들어가 버렸잖아요, 그죠? 얼마나 이쁘게, 예. 그죠? 요것도 그죠? 요것도 원래 한 개 12,000원짜리인데 한 개 12,000원짜리를 그죠? 예. 5,000원씩 해갖고 5개에 25,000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마지막 19번이시다. 요거 원래 여기 한 개 15,000원짜리시대. 높이가 9, 또 넓이가 요 보시면 11에 되잖아요. 이게 한 개 15,000원짜리. 한 개 15,000원짜리인데, 그죠? 예, 보소. 야, 멋지지 않니까? 야, 요 한 개 15,000원짜리를 완전 초대박 할인을 해갖고 한 개 5,000원씩, 15,000원짜리를 5,000원씩 해갖고 다섯 개 25,000원 드립니다. 오늘도 이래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 그죠? 예, 항상 응원해 주시고, 그죠? 아껴 주시고, 예, 그 신경 써주셔서 고마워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주에, 그죠? 예, 명절인데 명절 준비 잘 하시고, 오늘 또 명절 준비 잘 하시라고 선물 또 12,000짜리 두 개를 내가 이제 마음으로 전해드리겠네. 그죠? 예, 그렇게 이제 그 한번 우리 요번 명절을 멋지게 한번 보내보시다. 예, 오늘도 고생하셨니다. 예, 또 다음에 보시대. 간이대.